자, 우르키오라 대 아카드. 자, 역시 백카드 첫 번째로 바로 우르키오라한테 Q스킬 써주네요. 아카드 대 우르키오라. 자, 임스 선수도 이제 우르키오라를 상당히 잘 쓰죠. 자, 자, 흡혈로 빠져나와 주면서 흡혈 다시 살아주고 이 레벨 찍어주고 더블유 스킬까지 먹어주겠죠. 임스 선수 꿀로 모아서 새로 써서 먹어주고요. 자, 임스 선수 그냥 기폭차리나 뭐 눈 이런 거 안 사고 바로 그냥 <clears throat> 소, 소형 포션 두 개 사고 샘전 해주네요.
諦めろ。
뭐 아카드가 먼저 집 가서 기폭차 사온 게 아니기 때문에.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몹젠 때 이렇게 되면 아카드가 먼저 정품기를 뺐기 때문에 세로로. 자, 이거 설마? 베로그랩! 자, 베로그랩 또 kill 따갔습니다. 자, 선kill first blood. 자, 이런 kill 좋죠.
諦めろ。
자, 몹까지 우르키오라를 때려주고 있었기 때문에 자, kill을 가져가 줄 수 있었습니다. 아마 베티님의 머리를 쓴 걸 수도 있어요. 자, 나는 롱리로 너의 미코토를 빼겠다. 괜찮아, 난 이 판 져도. 하지만 다음 판 내 아카드가 있다. 자, 미코토 대 아카드보단 차라리 미코토 대 울키가 좋다. 자, 혹시 이렇게 생각한 건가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베티님이 아카드 이제 대회에서 아카드를 쓰셨을 때 이제 스코어 전스는 잘 모르겠지만 이제 약한 모습을 좀 많이 보여줬거든요. 초중반까지는 좀 강했어요. 이렇게 kill도 따고. 근데 이제 후반 넘어가면서 자, 약간 좀 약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과연 얼마나 일주일 동안 백카드가 성장했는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또 이제 상대도 임스기 때문에 다른 유저랑은 또 이제 다르거든요. 임스 운영이.
A town is under siege.
자, 임스 선수 계속 무난한 샘전. 상대 인짤 할 동안 샘을 먹어서 난 빠른 십이 레벨을 찍겠다. 자, 베티 선수 팔 레벨.
Under attack.
<coughs> 자, 구 레벨 떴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Is under siege.
자, 그래서 십 레벨 나와야 되거든요. 아, 자, 일단 한 번 더 죽어주네요. 이렇게 되면 우르키오라 이거 먹어주면 개꿀로 먹어주고 집 가서 십이, 자, 십일, 자, 기법 밟고 십일, 자, 눈까지 파나요? 눈까지 팔고 십이 바로 찍어줍니다. 자, 검은새로 안에 들어가서 질러주고 십육 레벨 찍어준 다음에 남은 양옆짤 Q스킬.
Player's
자, 십팔 레벨까지. 자, 위치 저장까지 하고 죽어졌을 거예요. 자, 지금 하지만 눈을 팔았기 때문에, 자, 하지만 눈 다시 나왔네요. 자, 이건 걸어가서 새로 질러줘도 되죠. 이쪽이 꿀, 꿀 양념이기 때문에. 자, 세로 킬. 자, 이렇게 되면 임스 선수 다시 일 킬 가져가주면서, 자, 베티 선수 십삼 레벨까지. 자, 이러면 좀 아카드 손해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임스 선수 벌써 이십이 렙 나왔습니다. 지금 자기 쿨이 반도 안 돌았을 텐데, 자, 너무 빠르게 이십이 렙이 나왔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마 이 루치 대 아카드 같은 경우도, 예, 선수들이 생각하는 운영이 다 다를 거예요. 이게 정맵 대 루치 대 아카드면 이제 아카드가 아예 못 이기지 않습니까? 왜냐, 제자리에서밖에 못 태어나기 때문에. 자, 하지만 해맵 아카드는 이제 엄-, 좀 운영을 칠 수 있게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좀 상대하지 않아 보면, 예, 솔직히 아카드 잘하는 유저면 좀 힘들 수밖에 없죠.
자, 구호 제어 술식 써주면서 다시 구석잘. 자, 베티 선수 여기서 레벨업, 풀 레벨업 박아줘야 되죠. 자, 임스 선수 들어옵니다. 자, 검은새로 kill까지 잘라주면서, 자, 에코문드 소환까지 미리 해놨거든요. 자, 밭을 써주고요. 검은새로 한 번 더 쓰겠다는 거죠. 자, 모아서 란사. 자, 그리고 이제 끝날 때쯤에 검은새로까지 한 번 더 써줄 겁니다. 운영 좋아요. 검은새로까지. 자, 세 메다 쓰네요. 와, 세 메다 써주면서 kill까지 따주는. 지금 운영이 <clears throat> 깔끔합니다. 골렘이나 써서 레벨업도 할 수 있지만 상대가 샘으로 나왔기 때문에 검색을 그냥 세 메다 써주면서 kill까지. 자, 베티 선수 이번 턴 먹어주고 이십 레벨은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지금은 이십 레벨 나오죠. 자, 강화분타 사주고 leveling. 자, 하지만 서비스. 자, 둠버스터 <clears throat> 이십삼 레벨. 자, 서비스로 도망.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아카드 이십오 레벨. 자, 임스 선수 해방기 이제 다 돌았나요? 자, 에코문드 선해주고 있고요. 자, 약간 임스 선수 이거 <clears throat> 각을 보니까 강화분타까지 이용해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자, 강화까지 써줘서 개꿀 이만 팔천 원, 삼만 원까지. 자, 이제 둠버스터 없거든요. 자, 베티 선수 이거 따라서 kill까지 일단 따였습니다.
Town is under siege.
자, 임스 선수 자, 일 kill. 자, 돌멩이 하나 사주고요. <clears throat> 임스 선수 팔 kill, 베티 선수 이 kill.
지금부터는 이제 우르키오라가 자기 쿨타임 벌면서 아카드 따라다니고 성장해주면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카드, 이제 아카드 피해군사 체력이 팔천이거든요. 란사 검세만 맞아도 다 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유리하게 가주면 후반에 피해군사 사냥도 하기 힘들죠.
A town is under siege.
자, 바라세로로 킬까지 따주면서 아카드 이제 흡혈수 없고요. <clears throat> 신돌 맞춰줍니다. 자, 제삼의 넌. 자, 둠버스터까지 써주면서 이만원 먹어주고요.
Town is under siege.
경험치책 사주면서 자, 바로 보스로 피해군사 뿌려주러 가겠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제거 빠져줘야 됩니다. 빠져서 아래쪽에 거 바로 오른쪽 보스에 풀어주면서 보스턴 잡아주는. 자, 백 어택! 자, 이거 죽으면 크죠? 임스 선수, 아, 이거 죽었어요. 이거 지금 아이진이 한번 도와줬습니다. 이거 원래 검은 세로까지 먹으면 진짜 개꿀인데 사만원인데. 자, 이거 지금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이거 지금 하지만 임스 선수 십사 강 노려주려고 하지. 아, 투도를 사버리네요. 자, 세로까지 써주면서 킬까지 따주고요. 자, 코어가. 자, 바라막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 금메달 하나 맞춰주고 샘턴. 자, 일단은 피해군사를 샘에다가 뿌려주네요. 샘에다 뿌려주고 어느 정도는 이제 보스에 가져와서 보스까지. 너무 많이 가져온 게 아닌가. 자, 서비스 도망.
저 먹어주나요? 아, 딱 끝나버렸어요. 피해군사가. 자, 이거
Forces are under attack.
뭔가 좀 <clears throat> 타이밍 기가 막힌. 자, 제삼의 눈까지 써주면서 칭호를 베티 선수가 가져가 주고요. 그나마 칭호 가져갔습니다. 자, 지금도 우-, 이제 임스 선수도 사십칠 레벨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란사 개꿀이거든요. 지금부터 란사 두 번씩입니다. 어? 잠깐만, 이, 자, 상대 눈 없는 줄 알고 그냥 빠졌는데, 자, 이거 그냥 폭렬탄으로 그냥 가버렸어요.
Attack.
자, 이렇게 되면 상대 변신기 잘렸고, 다음 변신기 때 아카드 변신기 이거 드래곤 좀 구석하면 좀 더 먹을 수 있죠? 먹고 바로, 바로 잘렸기 때문에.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어쨌든 서로 이득점 챙겨주고 있고요. 자, 베티 선수 상대 변신기 돌기 전에 <clears throat> 피해군사가 찼다면 자기도 이득점을 챙겨줘야 할 시간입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란사 검세 한 방이면 피해군사 다 녹습니다. 지금 우르키오라 이천 뎀 이상이기 때문에, 이제 이천 뎀이 됐기 때문에 피해군사에 란사 쓰고 그냥 먹을 수 있거든요. 평타사냥으로. 자, 해루성 맞춰주는 거 좋고요. 자, 제삼의 눈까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란사 검색까지 써주면서 잘라주고요. 베티 선수 몇 마리 샘에다가 보내줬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베티 선수도 오만원 가량 먹었기 때문에 제가 잘하면 노, 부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성장 잘해줘야겠죠. 지금도, 지금부터 이제 우르키오라도 빠른 성장이기 때문에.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검색까지 이용해서 일 킬 더 가져가주고요.
Player's forces
자, 둠버스까지? 자, 이거 kill을 따주네요. 그래도 란사가 아직 한 발 더 남아있긴 있었지만, 자, 이걸 kill 따주면서, 자, 개인적으로 이게 지금 아카드가 변신기가 이제 곧 다 찼다면 엄청난 이득점이 되겠지만, 우르키오라도 그렇게 변신기 cool time이 긴 게 아니거든요. cool time 백이십 초에 지속시간이 구십 초이기 때문에 이 판단이 상대의 변신기를 잘라주는 판단은 좋지만, 만약에 내 변신기가 상대 변신기보다 지금 바로 빼줘야죠. 맞죠? 상대 지금 변신기 없을 때 빠르게 먹어줘야 됩니다. 만약에 이거 내 변신기가 안 찼으면 방금 둠버스 상대한테 뺀 거 많이 손해였죠. 이 변신기로 상대한테 란사 안 맞고 최대한 맛있게 먹어줘야 됩니다. 자, 임스 선수 걸어오죠. 삼천 데미지 서미서 란사. 와, 녹아버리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렇게 되면 피해군사로 올셋 값에 민첩 조금밖에 못, 못 얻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이득이라고 할 수 없네요. 아까 그 둠보로 자른 게. 이렇게 되면 또 우르케오라 또 풀 사냥턴이거든요. 지금부터는 아카드가 자를 게 없습니다. 뭐 둠보도 없고 뭐 흡혈도 그렇게 높은 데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자, 이제 레벨 삼십.
Town is under siege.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천팔백 대 삼천오백. 이렇게 무난하게 우르키오라가 변신기 cool time을 다 빼면 다음 변신기도 먼저 차서 먼저 뺄 거기 때문에 피해군사 쓰기 애매해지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자, 양념짤 좀 해주다가 란사까지. 와, 올킬 진짜 개꿀 먹네요.
자, 육만원. 자, 일단 변신기 끝났고요. 자, 지금부터 십오 초나 십칠 초 정도 여유시간 있습니다. 아직 아카드 변신기 쳤어도 쉽사리 못 빼죠. 그냥 평타사냥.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올스탯, 기폭, 화술. 자, 피해군사 사냥 들어갑니다. 자, 제삼의 눈 걸어놨기 때문에 이거 잘라줘야죠? 아, 제삼의 눈으로 걸어놓고 웨코몬드 드래곤 나눠주겠다. 와, 근데 이거 다 잘리네요. 드래곤 초원 이거 애들 좀 사냥시켜야죠.
諦め
이렇게 피해군사를 다 잘리기 때문에 아카드 입장에서 성장하기가 많이 힘듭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임스 선수 오천이백 댐. 자, 녹아요. 아카드 녹습니다. 사 킬 남았어요. 이거 우르키오라 계속 성장 잡, 잡다가 상대 이제 피해군사 뿌린다. 그럼 피해군사 터쳐주고 자기 이득점 챙기고, 제용템 깎기 때문에 이제 민분의 이 데미지거든요?
Under siege.
심지어 바라의 천사백이 추가 데미지입니다. 거기가 기본 바라 데미지가 천오백이 있기 때문에 거의 삼천 데미지라고 볼 수 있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십칠 킬까지.
残念だ。ランステルベランパー
자, 둠버까지 써주면서 개꿀 먹어주고요. 자, 이런거 개꿀 먹는 건 좋죠. 단, 이제 피해군사 뽑을 때쯤에는 우르키오라의 변신기가 대기 중이란 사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A town is under siege.
평타 사냥으로 먹는데도 한계가 있습니다, 아카드.
諦め。
자, 란사까지 써주면서, 자, 수암미소로 도망가주네요. 자, 킬 피해주고. 자, 칭호 있죠. 오르케라 십사리 따라가지 못합니다. 베티 선수 칭호 있어요, 칭호. 자, 임스 선수 따라가는데, 자, 흡혈. 자, 집에서 안전하게 변신 써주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자, 이거 킬 타임이 안 되죠? 자, 이거 봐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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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피해 군사 못 썼습니다. 십팔 킬까지.
siege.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란사 빠졌지만, 임스 선수 집 가면 칠천 데미지. 아카드 사천.
諦め。
자, 도망. 자, 금메달 하나 더 사주네요. 사 금메달. 포돌스키 들어갑니다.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clears throat> 자, 선수 비하 자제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자, 눈이 없기 때문에 임스 선수 지금 앞에서 상대 기다리고 있죠. 기폭! 봐라! 란사! 검세! 평타까지. 자, 십구 킬. 지금 눈도 없기 때문에, 아카드가 눈도 없기 때문에 상대가 어디 있는지 잘 보면서 플레이를 해줘야 돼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구석 들어가준 아카드. 자, 변신기 써줬습니다. 란사 조심해야죠. 자, 몇 마리 여기로 끌고 와서, 와, 위정이. 자, 해루석. 하지만 서미서로 도망. 올스텝. 자, 검세, 란사까지 써서 다 잘라주네요. 이렇게 되면 아카드 여기 남은 걸로 풀 성장선 잡아야죠. 자, 둠버스터까지.
울키도 풀사냥.
Town is under siege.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올스텝 위주로 많이 까주고 있습니다. 저 방금 힘 섰죠? 오천 데미지. 힘 천.
A town is under siege.
자, 섬이사나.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임스 선수 위정이 어딜까요? 과연? 자기 집일 수도 있습니다. 방금 따라왔을 때. 마지막 이정은 웨코문드였는데. 자, 아마 여기서 결판 나지 않을까요?
諦め。
자, 봐라! 디폭, 란사!
メランパ。
사나요? 검색. 자, 살았습니다. 자, 이거 버텨내나요? 베티 선수? 자, 베티 선수. 우르큐라 이제 만 데미지거든요. 제어솔식.
A town is under siege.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諦めろ。
자, 바로 맞아주지만 바로 도망가주고요. 제삼의 눈. 자, 우르큐라 선 부작 갑니다. 자, 녹아요, 아이, 녹아요, 녹아요, 아이젠 녹아요! 아이젠 녹아요! 아이젠 없어져요! 아이젠 없어져요! 아이젠 없어져요! 아이젠 없어져요!